왕건, 신라 말의 난세를 평정하고 후삼국 통일을 이룩한 고려의 창업군주. 개성에서 해상무역을 하던 강력한 호족 집안 중 하나였던 왕건은 수많은 호족들이 난립하는 가운데 당시 가장 강력했던 궁예의 밑으로 귀부하게 된다. 궁예는 국호를 후고구려에서 태봉으로 바꾸고 왕건의 눈부신 활약으로 인해 영토가 크게 넓혀지게 된다. 궁예와 호형호제하던 왕건은 궁예의 오른팔이 되었으며 삼십칠 세 나이에 이인자인 시중 자리까지 오르게 된다. 하지만 처음과 달리 궁예는 점점 포악한 군주가 되어가고 있었다. 궁예는 스스로 미륵불이라 칭하고 관심법으로 죄 없는 사람들을 법봉으로 때려 죽이는 등 폭정을 일삼게 된다. 결국 폭정을 견디다 못한 신하들이 궁예를 몰아내고 왕권을 추대하려는 계획을 세운다. 왕건이 쿠데타를 일으키자마자 수많은 사람들이 왕건을 따라 궁으로 쳐들어갔고 궁예는 저항도 하지 못하고 도망치게 된다. 그리고 음식을 몰래 훔쳐먹다 백성들에게 비참하게 맞아 죽게 된다. 이로써 왕건은 성공적으로 태봉을 점령하였고 국호를 고려로 바꾸게 된다. 그리고 신라를 합병하고 발해 유민을 흡수하는 등 고려의 힘을 키우게 된다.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구백삼십육 년에 벌어진 일리천 전투에서 고려군이 후백제군을 대파하며 궁예를 몰아내고 고려를 건국한 지 십구 년 만에 후삼국 통일이라는 대업을 달성하게 됐다.